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구약성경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삼십사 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세 개로 나누어져 있는 창세기 이십일 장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어요. 이십이 절의 말씀부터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삼십사 절의 말씀까지, 여기까지가 지금 세 번째 단락입니다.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공부 들어와서 이십구 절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일곱 마리의 새끼 암양을 별도로 놓았던 행동을 했어요. 그것을 보고 아비멜렉이 도대체 그것이 무엇을 위한 것이냐라고 질문을 던졌던 이십구 절까지 마무리 지은 상태이시죠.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답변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삼십 절 말씀부터 시작합니다. 교재는 백삼십 페이지고요. 단어장은 백삼십삼 페이지 삼십일 번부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 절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있다. 아브라함은 말하였다. 자, 당연히 인용부호 열려야 될 것이고요. 삼십 절 끝에서 닫히는 아브라함의 말이 보입니다. 와타시가 내가 코노 이도 호따 토유 뭐뭐라고 말하다. 이게 직역이죠. 너무 직역하지 마세요. 뭐뭐라 하는, 이 정도 간단히 의역합니다. 掘った는 기본형이 掘る가 기본형입니다. 일 그룹 동사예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井戸라고 하는 우물이라는 명사와 같이 합치는 게 좋거든요. 井戸掘る, 井戸掘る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우물을 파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이 우물을 팠다라고 하는 証拠になる, 명사になる 뭐뭇이 되다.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 이 부분에서는 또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하면 어울리겠네요. 라고 하는 증거가 되도록 나나히키노 메스노 코히츠지요. 일곱 마리의 메스, 암컷이라고 했죠. 일곱 마리의 새끼 암양을 와타시노 테카라 내 손에서 우케토테 쿠다사이. 기본형은 우케토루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입니다. 받다, 수취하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왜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곱 마리의 새끼 암양을 놓고 이것을 증거하기 위함인가? 우리는 이 칠이라고 하는 숫자가 의미하는 상징은 완전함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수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맹세가 굉장히 엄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아브라함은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자, 삼십 절 정리하십니다.
아브라함は言った。私がこの井戸を掘ったという証拠になるように、ななひきのメスの子羊を私の手から受け取ってください。 자, 삼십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삼십일 절 말씀 내려가시는데요. 제가 삼십이 절과 같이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ゆえ 끊으실게요. 접속사입니다. 그 때문에, 그로 인하여 この場所は 이 장소는 ベルシェバと呼ばれた. 자, 何々と呼ぶ 부르다, 호명하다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고 하는 조동사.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수동 受け身로 처리할 것입니다. 그 때문에 그 장소는 베르셰바, 베르셰바, 브엘세바라고 불려졌다. 수동으로. 왜 이렇게 브엘세바라고 불려졌는가? 그 브엘세바가 뜻하는 의미를 설명합니다. 彼ら二人が 라는 복수죠. 그들 두 사람이 そこで 그곳에서 誓ったからである 뭐뭐이다라는 말입니다. 誓った는 기본형이 誓う가 기본형이죠. 맹세하다, 서약하다 라는 말입니다. 그 때문에 그 장소는 브엘세바라고 불려졌다. 그들 두 사람이 그곳에서 맹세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브엘세바가 가리키는 그 의미는 바로 맹세의 우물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삼십이 절 이어나가면 彼らが 그들이 ベールシェバで 브엘세바에서 契約を結んだ. 자, 結んだ는 기본형이 結ぶ가 기본형 일 그룹 동사 맺다, 체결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앞쪽에 나와져 있는 契約を結ぶ 요렇게 묶으시면 좋아요. 너무 한자적으로 해석 안 하겠습니다. 그들은 브엘세바 장소명사 뒤쪽에 대는 어디 어디에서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맺었다. アビメレクとその軍の長ピコルは立って軍の長 군대 장관 비골은 立つ 일어나서 ペリシテ人の地に帰っていった. 페리시테진 블레셋 사람 땅으로 예, 帰っていく 돌아갔다. 이 맹세가 끝난 다음에 이제 아비멜렉과 그 비골은 자기 땅으로 돌아갔다라는 말입니다. 삼십이 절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군요. 같이 정리하시겠습니다. それゆえその場所はベールシェバと呼ばれた。彼ら二人がそこで誓ったからである。彼らはベールシェバで契約を結んだ。アメレクとその軍の長ピコルは立ってペリシテ人の地に帰っていった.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삼십삼 절 말씀 내려가시고 삼십사 절과 같이 한번 묶어보시는데 이 삼십사 절 창세기 이십일 장의 마지막 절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삼십삼 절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은 베르셰바니 브엘세바에 一本のタマリスクの木を植え. 일단 단어부터 먼저 체크할게요. 植え라고 하는 말은 植える라고 하는 이 그룹 동사입니다. 나무를 심다라고 하는 동사. 植えます, 자, ます 앞에 植え 쉼표 찍고 동사 ます형의 중지법을 사용했어요. 중지법. 또 한번 할까요? 가운데서 그칠 지자. 가운데서 한번 끊어준다 그런 뜻이 중지법입니다. 동사 ます형의 중지법은 て라는 조사와 동일하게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심고, 심어서 이렇게 되겠죠. 一本이라고 하는 말은요, 이것은 참 조수사의 용법을 가리키는 그런 말인데 이 조수사가 일본어 조수사 중에서 가장 어렵지 않나 생각합니다. 일단 물건의 그 특성이 가늘고 길쭉해야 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물건을 셀 때 쓰는 말입니다. 병 같은 거, 담배 같은 거, 다음에 숟가락, 젓가락, 꽃, 나무, 예, 페트병에 들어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볼펜, 연필 전부 이런 것이죠. 우산도 그렇습니다. 전화도 물론 지금은 이제 무선입니다만 유선으로 들어올 때는 전화가 선을 타고 들어오잖아요. 선이 길쭉함으로 電話一本 그러면 전화 한 통이 됩니다. 예, 그렇게 그런 명사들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을 本이라는 조수사를 쓰는데 本도 되고 봉도 되고 뽕도 됩니다. 자, 여기서는 나무 이름이 나왔기 때문에요. 예, 한 그루가 좋겠죠. 一本のタマリスクの木. 자, 이 부분은 이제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래도 예, 이렇게 좀 참고하시라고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에셀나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히브리어 성경으로 에쉘이라고 말한대요. 우리나라 번역은, 우리나라 성경은 이 성경 원문에 충실한 번역을 선택하고자 하기 위하여 이 에셀나무 이렇게 지금 번역을 하였지만 일본어 성경은 이게 지금 에셀나무는 식물학적 이름으로는 위성류라고 해요. 영어명의 학명은요, 타마리스크. 그래서 지금 바로 영어명의 학명인 이름을 일본어 성경에는 선택했습니다. 우리나라 성경과는 달리 식물학적 정체가 어떠한 것인가를 확실하게 영어로 학명으로 표기해주고 싶어서 일본어 성경은 이런 이름을 선택하였다고 합니다. 사막의 모래 언덕에 많이 볼 수 있고요. 염분이 많은 늪지대에 서식한다고 합니다. 특징은요, 아주 단단하고요. 수명이 길다고 해요. 바로 이 아브라함이 이 에셀나무를 심은 이유는 이 아비멜렉과의 언약이 아주 공고하고 오랫동안 지속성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원하고자 하여 이 나무를 심었다라고 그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참고하셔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一本のタマリスクの木を植え, 한 그루의 타마리스크 나무, 에셀나무를 심고, そこで 그곳에서 베르셰바도 永遠の神 영원한 하나님, 主の御名を 주님의 이름을 呼び求めた. 자, 기본형은 呼び求める. 이게 지금 사실은 두 가지 동사가 합쳐진 복합 동사죠. 呼ぶ라고 하는 부르다라고 하는 동사에 求める 구하다, 요구하다, 찾다라고 하는 동사 두 가지를 합친 복합 동사를 만들 때는 앞쪽에 있는 동사를 마스형으로 이렇게 만드셔야 됩니다. 너무 직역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구하였다 또는 불렀다. 그곳에서 영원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예, 불렀다. 삼십사 절 마지막 절입니다. 아브라하무와 나가이 아이다. 이 나가이 아이다는요, 한꺼번에 연어로 처리합니다. 나가이는 길다, 아이다는 사이 동안이라는 말이니까 나가이 아이다 오랫동안. 페리시테 진노 찌니 기류시다. 자기의 땅이 아닌 다른 곳에서 머무르는 것을 기류스루라고 해요. 너무 기류라고 예, 이렇게 번역하지 마시고요. 그냥 거류하였다, 거주하였다, 살았다 이 정도 의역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오랫동안 블레셋 사람 땅에 거류하였다, 살았다. 삼십삼, 사 절 같이 정리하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베에르셰바니 一本のタマリスクの木の上、木を植え、そこで永遠の神、主の御名を呼び求めた。アブラハムは長い間、ペリシテ人の木に地に寄留した。
여러 번 많이 읽어보셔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사실은 오늘 좀 많이 읽어보지를 못했으니, 예, 이렇게 좀 많이 실수를 또 저질러, 저질렀네요. 예, 저도 많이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읽어보기를 정말 많이 권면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사 절까지 마무리 지으며 모두 다 끝내도록 하고 다음 시간 또 이제 이십이 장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장 좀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예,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